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곳은 카페입니다. 7080 음악이 조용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노래는 고 김현식, 가수 김현식님의 내 사랑 내 곁에 라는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80년대에 들었었던 음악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음악을 물론 지금도 좋아하지만 옛날부터 음악도 <clears throat> 좋아했었거든요. 그리고 어린 시절 학교 다닐 때는 체육 점수하고 음악, 수학, 국어 점수가 많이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시험 보면 거의 뭐 100점, 어쩌다가 한 문제 틀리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괜히 또 제가 잘난 체 하는 것 같으네. 그런데 아무튼 뭐 잘난 체라고 생각해도 어쩔 수 없지만 사실입니다. 저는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지금 아무튼 이곳은 카페인데요. 카페는 뭐냐? 뭐 차 마시는 곳? 뭐 차 마시는 곳을 카페라고 하나? 우리말로는 뭐 찻집, 또 한문으로는 다실, 다실이죠. 다실. 차 마시는 실내, 다실입니다. 여기가 다실인데 또 다방이라고도 부르죠. 한문으로는 다방입니다. 다방, 다실, 다방. 그런데 여기에 김양은 없습니다. 김양이 없는 다방입니다. <laughs> 여기는 천불암의 카페 다터입니다. 다터. 다터라는 곳인데 차를 마시는 장소, 터라는 뜻이고요. 제가 상호를 지었는데 천불암 밑에 마당에 카페 이름은 다터입니다. 다터. 한글로 이렇게 듣기에는 다 튼다, 환하게 다 터진다, 그런 의미도 있고요. 뜻은 그런 뜻은 아닙니다. 차를 마시는 터라는 뜻입니다. 뜻은. 그러니까 한글 의미로 들리는 소리 음으로는 다터, 다 터, 다 터, 야, 다 터, 열으라는 얘기죠. 환하게. 예, 한글로는 그런 의미가 있고, 한문으로는 차 마시는 장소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상호를 붙였습니다. 다터라는 곳인데, 천불암의 다터. 지금 시간이 이제 조금 뭐 낮 시간은 아니고요. 밤의 시간인데, 지금 제가 요즘에 며칠 동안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제 얼굴을 찍어서 올린 것은 없을 겁니다. 아마 제 얼굴을 내놓고 찍어서 올린 것이 아마 한 벌써 열흘 됐나? 열흘 정도 넘은 것 같아요. 그동안에 올렸던 것은 뭐 방송 노는 브로 2에 시즌 2에 초대가 돼서 제가 방송에 이제 나간 거 방송 영상을 올리고, 그건 방송 영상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방송을 찍어서 올린 것은 아주 오랜만인 것 같아요. 최소한 열흘 넘은 것 같아요. 열흘 동안 뭐 했냐? 바쁘게 좀 지냈습니다. 바쁘게 힘들게 지냈는데, 왜 바쁘게 힘들게 지냈느냐? 저희 구독자님들이나 신도님들은 잘 아시죠? 제가 하루하루 어떻게 지내는지. 며칠 전에 아마 일주일 열흘 전에 제가 고양이하고 산신당에서 자는 거 한 5분짜리 고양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영상은 제 얼굴은 안 나오고 지금 제 품에 있는 이 탄이라는 연탄이, 새카매서 연탄이라는 이 고양이 잠자는 모습을 찍어서 이제 올렸던 영상이고요. 그때에는 여기 천불암이라는 곳이 이제 공사 중이었어요. 보수공사. 이제 도배도 그렇고 장판도 그렇고, 이제 의식주 중에서 사람이 먹어야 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방도 좀 넓게 깨끗하게 리모델링을 좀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수리하고 보수공사 하느라고 이 산에, 여기가 계룡산 끝자락입니다. 행정구역상은 부여군으로 들어갑니다. 부여군으로 들어가고 부여 미암사하고는 한 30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이쪽 부여 행정구역상 부여 이제 초촌면이라는 곳인데, 계룡산 자락인데 끝자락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에 제가 그 터를 기도도량, 사찰, 개인 사찰을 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런 소식은 알고 있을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렇게 제가 이제 공사하고 보수공사하고 지금 거의 95% 정도 다 끝났습니다. 마무리가. 그리고 이제 밖에 이제 그 이제 뭐 쓰레기죠. 쓰레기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좀 고치면서 수리하면서 이제 뜯어낸 잔재들, 그런 것이 이제 쌓여 있는데, 그것은 마당에 있지만 내일이면 청소가 될 겁니다. 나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되고 가는 시점에 이제 올해가 신축년 해가 12월 20날짜 20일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20일이 지나면 열흘만 있으면 신축년도 영원히 이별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신축년은 저도 좀 많은 이제 사연들도 있었고, 좋은 일, 나쁜 일, 뭐 그런 거 있었는데, 잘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으로 잘 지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천불암이 다 보수공사가 끝나는데 왜 이 천불암을 잡으려고 했느냐 하면은 이제 아실 겁니다. 저는 이 부처님을 모시고 신령님들을 모시면서 처음 시작을 할 때, 애동제자라고 하죠. 처음 시작을 할 때부터 나중에 잘 되면 내가 절을 좀 꼭 지켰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꿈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 꿈을 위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거의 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30년 가까이, 30년은 아직 안 됐습니다. 30년 가까이 되고 있어요. 27년, 8년 아마 정확하게 제가 계산을 안 해봤어요. 그냥 30년은 안 됐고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20, 그럼 7년, 8년 정도 이제 된 것 같아요. 열심히 열심히 나름대로 기도하고 공부하고 상담하면서 제가 처음에 꿈을 꾸었던 개인 사찰을 운영을 해야 되겠다라는 꿈을 신축년 11월 달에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꿈은 일단은 이루었지만 또 해 나가야 될 일도 많았고요. 그리고 이 천불암을 잡아서 보수공사가 들어갔는데, 왜냐면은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어느 곳에 가면 내 스타일에 맞게 분위기를 바꾸잖아요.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면 이사 갔을 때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도배도 하고 가구 배치도 하고 여러분들이 살기 좋게 그렇게 바꾸는 거죠. 여기는 기도도량 사찰이기 때문에 기도도량 사찰에 맞게 이제 제가 분위기를 꾸민 거죠. 그리고 제 아이디어로 이렇게 다터라는 카페 자리도 만들어 놓고, 평상시에는 이 다터가 대기실로 사용이 됩니다. 여기에서 차를 마시면서 기다리게 되는 거죠. 일찍 오신 손님들은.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덜 지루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넓기 때문에 뭐 마당에서 이렇게 돌면서 구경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한 뭐 최소한 20분, 30분, 40분은 지루하지 않게 구경하면서 기다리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도량이 되도록 제가 이제 아이디어를 내서 꾸며 놓았고요. 이렇게 이제 천불암을 꾸며 놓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상담을 하는데, 그동안에는 제가 전화 상담 위주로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이런 그 문제가 사라질 것 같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어서 좀 이제 매스컴에서는 신중하게 다루고 있는데, 이쪽은 이제 산속이니까 산이기 때문에 창문만 열어놓고 문만 열어놓으면 야외나 마찬가지예요. 문을 다 닫으면 실내가 되고 방이 되는데 인적이 없기 때문에 주변에는 다 그냥 논두렁 밭두렁 보이는 거는 산 나무뿐이 없기 때문에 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스크만 쓰면 코로나로부터는 도시보다는 조금 덜 위험한 곳이다, 좀 청정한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대면 상담도 제가 시작한 지 일, 월, 화, 수, 목, 지금 한 4일, 5일 되고 있습니다. 대면 상담을 틈틈이 낮에는 오후에 했고요. 대면 상담 끝나고서는 천불암 보수 리모델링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이제 계속 했거든요. 작업을. 또 기술자들이 해야 되는 거는 전기 같은 경우는 기술자들이 했고, 나머지 제가 해야 될 일은 제가 이제 물건도 올리고 옮기고 나르고 톱질도 했고 했습니다. 몸이 좀 고단하더라고요. 제 몰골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겁니다. 좀 피곤해 보일 겁니다. 조금 잠도 못 자고 피곤하게 지내서 <laughs> 그렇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피곤해질 때가 있죠. 당연히. 제가 그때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2021년 신축년도 다 지나가고 있고 저물어가고 있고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 제가 인생의 변화를 주고자 아주 오래전에 꿈을 꾸었던 이 사찰 운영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찰을 잡아놓고 나서도 물론 어려운 점이 많이 있었고 금전적인 어려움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있었는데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그래도 잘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또 이제 가장 이제 고생을 많이 한 사람들은 뭐 기술자님들은 어차피 돈 받고 일을 하시니까 그렇다 치지만 돈도 받지 않고 그냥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은 이제 제자님들이 많은 고생과 수고를 했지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에너지와 노력, 그런 정성이 들어가서 드디어 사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송년회 겸 산사음악회를 조촐하게 제가 18일 날 하게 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인원은 다 찼고요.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춥고 그런 상황이라 야외에서 공연을 할 수가 없고 18일 날 산사음악회는 하긴 하는데 유튜브 방송으로 이렇게 이제 통신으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하고 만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천불암이 마무리가 되고 공사가 되고 다듬어지는 과정 속에서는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격려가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여러분들께서 불사라고 하죠. 불사. 부처님 도량과 부처님 집이 절이거든요. 대웅전이 모셔져 있으니까 이곳은 부처님 도량이고 부처님 집인데, 이런 도량을 제가 운영하게 됐는데 이런 소식을 들으시고 성심성의껏 불사에 사용을 하시라고 아낌없이 그 돈이죠, 돈. 불사 공사 비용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일일이 성함을 말씀드리고 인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또 하지 못하는 점도 좀 있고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이 천불암은 제가 열심히 살아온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많은 성원과 응원으로 힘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도량입니다. 저는 그냥 뭐 열심히 살아왔지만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더 많은 힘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저기 이제 남쪽에 계신 보살님께서도 또 행사 때 오시는 분들한테 나눠주라고 또 이렇게 기념품 수건도 또 손수 맞추어서 보내주셨고요. 참 제가 생각도 못했었는데 그런 것을 신경 써주는 것을 보았을 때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요. 그래도 좀 이렇게 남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신경을 써주시는 분들이 계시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제가 은혜를 입었습니다. 많은 신세를 졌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천불암을 운영을 하면서 잘 하라는 뜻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라는 뜻으로 저한테 힘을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세를 졌으니까 더 열심히 기도하고 이 천불암에 오시는 모든 신도님들에게 성심성의껏 상담하고 같이 기도하고 그렇게 운영해 나갈 것입니다. 혹시라도 기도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다 가다 잠깐씩 들려서 부처님 전에 산신님 전에 촛불이라도 밝히고 지나가셔도 괜찮고요. 이곳은 누구한테나 개방이 되어 있는 도량입니다. 저는 그냥 이 도량을 지키는 사람일 뿐이고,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다녀가실 수 있도록 지키고 이제 관리하는 사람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저하고 이제 대면 상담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뭐 인생 상담이죠. 뭐 거기에는 운세도 있을 것이고 고민도 있을 것이고, 인생 상담을 대면 상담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예약을 받아서 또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천불암이라는 기도도량이 정리가 되고 안정이 되기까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협조가 있었습니다. 진짜 제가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힘이 됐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또 많은 불사를 해주신, 비용을 불사를 해주신 이렇게 제자님이죠. 제자님도 있었고 계시고 아무튼 제가 은혜를 많이 입은 것 같아요. 아무튼 더 열심히 제가 이 도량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동안에 제가 있었던 한 열흘간, 보름간, 또 이제 두 달가량 계획을 세워놓고 지금 오늘날까지 이렇게 지내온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말씀드렸고요. 이 천불암이 안정이 되고 보수공사가 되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계속 음으로 양으로 이렇게 일단은 그 경제적인 부분이 제일 크거든요. 요즘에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모든 자재값이 30%에서 40% 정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인건비도 오르고. 그래서 자재값이 올랐기 때문에 돈이 좀 많이 들어갔고, 생각보다 계산을 했던 것보다 좀 약간 난관에 봉착해 있었는데, 이것을 어떻게 알고 있는 듯한, 알고서 그러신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시 비용을 아낌없이 보내주셔서 이 도량을 이렇게 꾸미는 데에 많은 힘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더 멋진 도량으로 또 열심히 사는 태극도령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